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가장 실망, 후회 뭐 하는 소총을 하나 소개시키면 좀 이상하죠. 에릭 씨는 뭐 후회하는 총 있어요? 괜히 샀다 이거 뭐 그런 거
아, 저는 없습니다.
없어요?
네.
왜?
저는 언제나 옳은 선택과 최선의 선택만을 하는.
<laughs> 어우, 똑똑하신가 봐.
아, 그럼요.
<laughs> 제가 씨지 총을 좋아하거든요.
예.
이 좀 멋있잖아요. 멋있게 생기지 않았어요?
생긴 건 멋있게 생겼어요.
씨지 Bren two 엠에스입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체크로 여행을 갔는데 대통령궁, 그러니까 옛날 프라 팰리스라고 있어요. 프라 궁전. 거기에 보면은 아너 가드가 있고, 아너 가드들은 에스케이에스를 쓰고 진짜 총 들고 있는 가드들이 있어요. 대통령궁이니까, 대통령이 집무실이 있으니까 걔들이 요 총을 쓰더라고. 아, 내가 또 총에 관심 많으니까.
가드들이 그런 총을 갖고 다닌다고요?
예, 그러니까 경비 서는 애들이, 예, 대통령궁 안에서 요 총을 갖고 있는데, 제가 또 총을 하나 사면 가만두지 않거든요.
아, 경비 서는 애들이. 아,
요 밑부분은 오리지널이 아닙니다. 바꾼 이유는 요 그립을 많이 많이 본 것 같잖아요.
에이알 십오이요.
예, 에이알 십오 피스톤, 피스톨 그립이죠. 에이알 십오 트리거를 넣을 수 있고 safety도 익숙하잖아요.
세이프티도 에이알, 에이알 세이프티.
예, 그래서 제가 요 밑부분을 바꿨어요. 이거 하느라 한참 기다렸어요.
에이알을 좋아하시니까.
예, 익숙한 플랫폼이니까. 그리고 요 총은 scope는 따로 다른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iron sight 요렇게 달려서 왔었습니다. 그리고 여긴 stock이 아, 접힙니다. 요 부분도 원래 것도 접히는데 요거는 뭐 오리지널이 아니고 다시 또 제가 또 요거 바꾸면서 같이 바꿨어요. 그리고 scope는 식스 scope를 달았고요. 에어 피스톤 방식이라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silence를 달았을 때 하고 아니면은 뭐 더러우면은 에어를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걸 틀면 됩니다. 이걸 살짝 눌러서 틀면 돌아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에어 들어가는 공기량을 조절하는 거죠. 그게 만일에 이제
그러면 에어가 들어가서 원래 에어, 에어, 에어 십오이에요?
<laughs> 아니, 아닐까요?
죄송해요. 썰렁한 질문이었어요.
<laughs> 처음에 사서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 앞부분이 너무 짧아요. 그래서 조금 긴 걸 사서 바꾸려고 그랬는데, 하, 이게 보이죠? 이 볼트를 못 풀었어. 그래서 못 바꿨어. 이 마모가 됐어요. 참.
저 뺄려다가 지금 마모 되신 거예요?
예, 내가 했어.
잘하셨습니다.
<laughs> 예, 이 Loctite를 너무 많이 해놨는지 도저히 안, 안 되더라고요. 아, 짜증. 뭐 그랬습니다. 그리고 뭐 silencer는 물론 안 달라는 거 제가 달았고요. 요거는 십사 점 오 인치 배럴입니다. 근데 십육 인치 이하 되면은 엔에프에이 아이템이 되거든요. 그래서 muzzle brake를 핀을 꽂아 가지고 weld를 해놔 가지고, 그러니까 muzzle brake를 이 달아 놓은 거죠. 못, 그냥 못 빼게끔 요 welding이 돼 있어서 안 빠집니다.
그 muzzle 자체도 원래 딸려 나온 거죠?
아니죠. 내가 사서 빵꾸를 내고 저기 welding하는 데 가서 해달라고 그랬어요. 핀을 꽂아가지고.
정말, 정말 총을 가만히 안 내비두시네요. <laughs> 왜 이렇게 총을 안 내비두시죠?
재미있잖아. 근데 이 십사 점 오 인치가 되면은 불법이잖아. 에이티에프 저걸 받아야 돼요. 택을 이백 불 내고. 그러면 안 좋잖아. 이걸 하나 달으면은 간단하게 해결되는데, 이 배럴이 길어지니까 배럴은 아니지만 하여튼 법적으로 허용되는 겁니다.
배럴에 붙어 있으니까 배럴이죠. 뭐, 그럼 뭐.
예, 그래요. Silence 이렇게 달고, 그리고 제가 이 아까 후회하는 총이라고 말씀드렸죠. 왜 후회했을까요?
왜 후회하냐고요?
예.
그 볼트가 안 나와서.
<laughs> 그것도 뭐 그건 제가 이제 이 총 사고 처음에 영 점 잡을 시간이 없어 들고 사냥을 갔었는데 어, 돼지 한 마리 잡았어요.
머즐에 구멍 뚫어서. 어, 진짜로? 이 총으로요?
예, 거기서 그 자리에서 영 점을 잡아가서 쐈는데, 그런데 그 다음 주에 슈팅 레인지를 갔어요.
어, 그럼 좋은 총이네.
영 점을 제대로 잡아야 되겠다. 첫 발은 잘 맞았어. 근데 그 다음부터 계속 막 탄창권이 막 이렇게 형성되는 거야.
그게 과연 총 때문일까요?
<laughs> 뭐가 무슨 말이 하시고 지금. 그러니까 이 지금 배럴이 지금 굉장히 얇잖아요. 펜슬 배럴이에요. 그게 조금만 열받아서 이게 휘는 거야. 뭐 그래서 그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아,
나 때문이 아니고.
다른 총들은 이거보다 두껍죠.
두꺼우면은 아무래도 영향을 적게 받잖아요. 배럴이. Accuracy가 좀 나은데 너무 얇아. 왜 이렇게 얇게 했나 몰라. 참.
슬림 허이 잘 빠졌네요, 그래도.
빠지기는 잘 빠졌죠. 이대근 대위가 우크라이나 전쟁 갔었잖아요.
네.
영상이 제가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봤어요. 얼핏 지나갔는데 이 총하고 비슷하게 생겼더라고. 그래서 혹시 이 총을 쓰고 쏜 게 아닐까. 뭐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하나 실수한 게, 얘가 이 스코프, 그러니까 너트이 왼쪽으로 달려 있어요.
매거진.
이게 왼쪽으로 로딩을 하거든. 힘으로 팍 하면 이게 팍 쳐. 아파.
아, 피나겠다.
예, 스코프를 다른 걸 달든지. 근데 뭐 굳이 그렇습니다.
그럼 이거 파실 거예요?
예?
어떻게 하실 거예요?
그냥 집에 두고 욕하고 있을 거야.
<laughs> 쳐다보고 욕하고?
<laughs> 예, 손 안 아프게 조심해서 살짝 로딩 해보겠습니다. 어, 로딩이 돼 있었네. 이런. 이게 호너디 에스에스티 bullet을 달아놓은 이 스틸 케이스 탄입니다.
호너디에 뭘 달아요?
에스에스티 bullet. 요 이름이 에스에스티 bullet이에요. Bullet 이름이 이 플라스틱 팁 단 칠백육십 by 삼십구인데 요즘은 호너디에서 이 bullet을 안 만듭니다. 싸고 좋았거든요. Accuracy도 좋고 요즘은 여기가 똑같이 brass case를 달아서 바, 팔고 훨씬 더 비싸졌습니다.
끝에가 왜 플라스틱이에요?
중간에 빵꾸 뻥 내놓으면 aerodynamic에 문제가 있으니까 날아갈 동안은 플라스틱이니까 aerodynamic은 해치지 않고 탁 바뀌었을 때 이 벌어지도록. 사실 내가 이걸로 돼지 쏘잖아요. 이 임팩트가 굉장히 커. 피가 쫙 나면서 좋더라고요.
에헤이, 그러시군요.
자, 한번 쏴보겠습니다.
네. 와우.
자, 이게 말씀드린 호너디에서 나온 steel case bullet이고 똑같은 에스에스티 bullet으로 이 brass case입니다. 이게 사실은 먼지가 <laughs> 담배가 묻었어요.
어휴, 이거 무슨 총알이 이 차 대전 때 만든 <laughs> 나가긴 하겠죠?
<laughs> 그런 여자 쏘세요.
제가 이번에 제가 쏴볼 건데요. silence를 뺐습니다. 그래서 총소리가 좀 클 겁니다. 저 옆집 사람들이 너무 크게 시끄럽게 쏴갖고 본때를 보여주겠습니다.
자, 꼭.
그렇죠. 그리고 아, 들어갔어요.
하, 자, 그리고 손가락 안 다치게 살살.
살살, 예. 됐어요. 로딩 됐고.
네, 제가 한번 쏴보겠습니다.
신나게 한번 쏴보세요.
네, 신나게 쏘겠습니다. 자, 모자 뒤집어 쓰고 쏘겠습니다.
확실히 시끄럽구만. <laughs>
<laughs>
왜?
걸렸습니다.
예?
걸렸습니다.
걸렸어요? 안 걸리는데? 한번 다시 쏴보세요. 어우, 왜 그러지? 주인을 알아보나 봐, 총이.
주인을 알아보는 총은 섭섭합니다.
어, 다 쐈네.
다 쐈습니다.
이게 다른 에이알하고 에이케이하고 똑같이 last round bolt open이 안 돼요.
어, 근데 느낌 좋은데요?
예. Accuracy만 좋으면 좋을 텐데.
Accuracy도 저 정도면은 내가 어떻게 쏴는지 모르겠지만
예. 이렇게 치면 돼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래 오리지널 딸려온 게 아니고 중간에 사서 달아서 조금 이 깨끗하지가 않습니다. 써보세요.
어디 쏘신 거예요 지금?
X를 겨냥해서 쐈는데 이게 백 야드 영점이 잡혀 있는 거니까,
와, 근데 얼굴을 쏘시든 쏘셔야 되는데 목을 맞았으니까 더, 더 잔인하신 거예요, 박사님이.
그러니까 목에 맞는 거죠. 얕게, 낮게.
박사님이 좀 <laughs> 잔인한 데가 있으셔갖고. 아유 참. 저도 그럼 얼굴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자, 안 나가고요.
다 됐나?
네, 없습니다.
아, 내가 실탄 로드 해줄게.
실탄도 없는 총을 저한테 쏴보라고. 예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열 발 줄게. 그저다.
아, 감사합니다.
팍팍 쓴다네, 오늘. 자, 에릭이 돌아왔습니다. 멋있게 한번 쏴보세요.
네. 아, 진짜 손가락 아프네요. 이, 이, 이.
그러니까 그 반대쪽으로 되는 걸 딴 스코프로 바꿔야 돼.
자, 쏴보겠습니다. 얼굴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
어우, 대단해.
걸렸어.
걸렸어요?
다시 쏘겠습니다.
왜 걸리지?
그러게요.
음, 또 걸리네. 이래서 내가 싫어했나?
이게 지금
근데 이 총도 세이프에서 한, 한 몇 년 있었거든? 기름칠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어.
씨에프에서 몇 년 동안
전혀 나올 때 기름칠을 해서 나올 거 그랬나?
자꾸 걸리네요.
그래요?
예. 지금 제가 이 볼트를 계속 당기면서 엄지손가락을 계속 부딪히거든요.
예.
걸려서 지금 이거 몇 번째 하는 거지? 아픈데? 야! 이번엔 안 걸리길 바라는 마음으로.
또 걸렸어.
그냥 세이프티에 몇 년 있어서 얘도 지금 마음이 안 좋은 거야.
그러게 말이야. 다 썼는데?
아, 다 쓴 거예요?
예.
아, 오케이.
자, 나머지 한 발 넣어서. 아, 두 발. 오! 두 발 다 썼어. 뱀뱀. 좋았습니다.
네, 클리어 됐습니다. 아, 총이 좋은데 이게 참 뭐라 말을 하기가 좀 그러네.
예. 예, 오늘은 제가 가장 후회하는 총, 아, 한번 이 CZ Bren two MS 쏴봤습니다. 아이, 참 애물단지예요, 이거.
<laughs> 물단지.
오늘 사실 걸린 거는 한 개는 light primer hit이 나왔고요.
<laughs>
다른 거는 아마 제가 몇 년간 세이프에 넣어놨더만 총이 이 기름이 전, 다 말라버려서 좀 걸린 것 같은데, 지난번에 그런 문제는 없었는데 accuracy가 팍 떨어진다는 거, 뭐 그 문제가 있습니다. 어쨌거나 앞, 이 총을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심각하게 고민을 좀 해보고요.
그 총이랑 한번 진지하게 대화를 한번 나눠보세요.
누구하고? 총하고?
그, 그 총하고.
어, 니 갈래, 죽을래, 살래, 뭐 그런 거?
그렇죠.
음, 해보지 뭐, 까이까. 그렇습니다. 오늘도 아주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